케이에프씨의 창업자 커널 샌더스는 나이 들어 퇴직한 후 자신의 닭튀김 조리법을 팔아 돈을 벌기로 작정했으나 천 번 넘게 거절을 당했다. 정확히 말하면 천아홉 번이나 거절을 당한 끝에 천열 번째 사람이 처음으로 그의 조리법을 샀다. 생각해보라. 당신 같으면 천 번이 넘는 거절을 당하고도 다음 가게에 벨을 누르겠는가? 그런데 그는 천열 번째 가게에 도전을 했고 마침내 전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창업자가 될 수 있었다. 세일즈맨 중에서 두 번, 세 번 거절당한 후 네 번째에 또 권유하는 사람은 십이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고 한다. 그리고 그 십이 퍼센트의 세일즈맨이 전체 판매량 대비 팔십 퍼센트의 매출을 올린다고 한다. 관점을 디자인하라. 박용우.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죠. 거절당할 용기를 지녔습니다. 끝까지 문을 두드리세요. 결국 문은 열립니다. 왜냐하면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릴 거니까요. 박근필 작가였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